트래블콕.
เท่าไหร่ครับ 10 บาท 10 บาท 방콕의 버스 10밧. 에어컨 없는 버스입니다. 저렇게 표 받는 사람이 의무수령을 합니다. 표 사가지고 탈 필요 없어요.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ถานีวัดมังกร วัดมังกร สถานีสามยอด สามยอด สถานีสนามชัย สนามชัย โปรดใช้ความระมัดระวังขณะก้าวออกจากรถ สนามชัย Station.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rain and platform.
안녕하세요. 트래블콕입니다. 지금 여기는 MRT 사남차이라는 역인데요. 여기는 짜오프라야강에서 가장 가까운 MRT 역이고 지어진 지가 한 2년, 한 3년이 채 아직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역이 이제 생기면서 같이 생긴 역이 이 전전역인데, 거기가 이제 차이나타운하고 가장 가까운 왓 망콘역, 그리고 이 전역이 칩사마이 그리고 카오산로드까지 걸어갈 수 있는 삼요역, 그리고 이 사남차이역은 지금 여기 인테리어에서 보이시겠지만은 그 왕궁 그리고 왓포까지 걸어갈 수 있는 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 생긴 역답게 역 내부도 이렇게 왕궁 외벽같이 이렇게 해놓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역을 제가 가장 방콕에서 가장 좋아하는 야경 장소인 왓 아룬 야경을 볼 수 있는 그 맞은편 카페 예, 거기를 가기 위해서 이 역을 많이 이용하는데, 오늘은 거기는 이제 장사를 안 하니까 오늘은 그 왓 아룬을 보러 가장 가까운 그 다리가 있는 곳으로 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한동안 왓 아룬을 못 봤는데 너무 보고 싶어서 이 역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한 걸어서 10분 정도면 가거든요. 그 다리. 다리 이름은 메모리얼 브릿지라고 하는 다리입니다. 한번 같이 걸어가 볼게요. 네, 여기 4번 출구 플라워 마켓이라고 써 있는 곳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지금 뭔가 왠지 좀 시장 분위기가 나죠. 여기가 뭐 팍클롱 마켓이라고도 불리는데, 방콕에서 제일 큰 꽃 시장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예쁜 꽃들 파는 이런 소매 시장은 아니고 도매 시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장미, 뭐 튤립 이런 꽃들도 물론 있기는 한데, 여기서 좀 많이 다루는 꽃은 그 종교적인 어떤 행사에 사용되는 꽃들, 네, 그런 꽃들 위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방콕에 보면은 뭐 여러 사원들도 있고, 또 모든 건물들에는 하나씩 이렇게 사당 같은 게 하나씩 조그맣게 마련돼 있거든요. 네, 그런 곳에다가 이제 기도하면서 이렇게 올리는 꽃들, 그런 꽃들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24시간 평소에는 영업을 하는데 요새는 아마 24시간은 아니겠죠. 예, 이렇게 길거리 음식도 팔고 있고요. 네, 여기서 한 200-300m 정도가 꽃시장입니다. 이 오른쪽 왼쪽 방향으로. 네, 확실히 원래는 이제 저녁 시간대쯤 되면은 엄청 사람들 북적북적 하는데 지금 6시 좀 넘은 시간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코로나라서 조금은 한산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새벽에도 되게 많이 찾는 곳입니다. 구글 맵에 보면 그 이제 시간대별로 얼마나 많이 붐비는가 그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새벽 시간까지 사람이 많이 붐비는 걸로 나와요. 예, 뭐 꽃시장이 어떤 그런 특징일 수도 있겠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좀 꽃을 팔고 있는 그런 가게들이 나왔습니다. 여기 뭐 장미꽃 같은 그런 되게 이쁜 꽃들도 색깔별로 해서 팔긴 하거든요. 근데 좀 벌크로, 예, 뭐 한 송이 이렇게는 잘 안 파는 것 같고 벌크로 팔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노란색 꽃 다 이제 그런 종교 행사에 쓰이는 꽃들입니다. 여기 이렇게 안쪽에 보면은 쫙 상점들이 몰려 있고요. 예, 사람들 엄청 분주하게 움직이죠. 네, 그래서 왠지 뭐 특히 여성분들은 꽃시장이라고 하면 되게 이쁠 것 같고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실 텐데, 네, 일단 이런 분위기라는 거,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뭐 꽃 소매시장처럼 이렇게 진짜 뭐 여러 종류의 이쁜 꽃들 위주로 판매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얀 국화라든지, 네, 이렇게 종교적인 의식에 쓰이는 꽃들 위주로 많이 판매합니다. 이거 보니까 저번에 작년 그 방콕의 태국의 그 유명한 행사 뭐였죠?
สวยนะ
네, 저기 왼쪽도 다 저렇게 꽃시장입니다. 네, 여기 좀 이쁜 꽃들 파네요. 네, 뭐 장미꽃 색깔별로, 네, 이쁩니다.
노란색 꽃들. 네, 이 꽃도 많이 보셨죠? 택시 같은 데 많이 걸려져 있는 거. 그리고 이 시장을 타고 오른쪽으로 걸어가서 오늘의 목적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 좋아요 많이 <laughs> 눌러달라고 말씀을 처음으로 이제 드렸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평소에 어떤 그 조회수 대비 좋아요의 비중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와, 되게 많이 눌러주셨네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확실히 그 효과가 그 조회수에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평소보다 한 50% 이상 조회수가 더 나왔어요. 네, 그래서 확실히 그 구글 그 유튜브의 AI는 어떤 그런 좋아요 수를 되게 이 구독자들이 이 영상을 진짜 좋아한다 그렇게 착각하나 봐요. 예, 그래서 되게 신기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좋아요를 눌러달라는 말씀을 더 자주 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일단 안 드리려고 합니다. 예, 개도 짖고, 되게 사람들 그래도 이렇게 분주한 모습 있는 거 보는 곳 나오니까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물론 저희 동네 근처에도 시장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아직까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좀 새로운 곳에 와서 사람들 많이 있는 모습 보니까 좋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저 앞에 그 다리가 보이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저는 갈 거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도 잠깐만, 예, 지금 저기 노란색 건물 있는 저쪽이 욧피만 리버웍이라고 해서 그 짜오프라야 강 변으로 이렇게 뭐 상점들, 식당들 이렇게 쭉 길게 있고, 그 이름처럼 이제 거기를 걸을 수 있는 그런 워킹 스트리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이 다리 구경하고 거기를 한번 처음으로 가보려고 해요. 저도 아직 안 가봤는데 한번 가서 강가 주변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이 다리가 메모리얼 브릿지 다리입니다. 네, 지어진 지 90년 더 된 방콕 짜오프라야 강에 있는 다리 중에서 가장 오래된 다리고요. 네, 그래서 생긴 것도 예전에 우리 뭐 6.25 전쟁 때 한강다리 같은 모양으로 생겼죠. 철제로 해서.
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거는 지금 태국이 이제 짜끄리 왕조라고 해서 지금 10대 왕이 계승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그 라마 첫 번째 왕, 그 라마 1세의 기념비라고 합니다. 네, 여기 이렇게 앞에 광장도 해놓고 되게 잘 해놨죠. 네, 지금까지 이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계승하고 있는 왕이 이제 라마 10세고요. 지금 보신 라마 1세, 그리고 5대 왕이 그 유명한 이제 쫄라롱건 왕, 그리고 9대 왕, 그러니까 지금 왕의 아버지인 9대 왕이 푸미폰 국왕, 이렇게 3명을 태국에서는 대왕이라고 칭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세종대왕이나 광개토 대왕처럼 그렇게 존경하는 3명의 왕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보면은 이 다리 자체가 그렇게 멋있거나 하지는 않지만 되게 오래된 다리라는 의미가 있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이 오른쪽에 보면은 저쪽 끝에 보이는데 그 왓 아룬과 가장 가까운 짜오프라야강 다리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와서 저 전경들을 구경하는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네, 저기 보면은 킹파워 마하나콘도 보이고요. 그리고 아이콘 시암 옆에 있는 매그놀리아 레지던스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다리, 여기에 이제 지금 보이시겠지만은 작년에 저 위에다가 작은 이제 공원 산책길을 조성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쪽으로 가는 현지인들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네, 저는 이 다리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보이고, 네, 이렇게 산책하는 사람들 보이고요. 그리고 저번에는 되게 여기 젊은 사람들 와가지고 사진 되게 많이 찍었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고, 여기 앉아서 구경하는 사람들 보이죠? 네, 저기 가운데 보이는 게 왓 아룬입니다. 지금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요새 사람들이 이제 쇼핑몰 같은 것도 마트 빼면은 다 문을 닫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말에 이렇게 놀 만한 장소가 없어서 이렇게 오픈된 곳에 와서 데이트를 즐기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배 가는 거 보이죠? 모터보트도 타고. 그리고 이 다리를 건너서 조금만 더 걸어가면 저기 지금 오른쪽에 그 하얀색 사원 같이 생긴 거 보이죠? 예, 저 사원이 있습니다. 되게 멋있어요. 어저께 태국 확진자가 10,000명이 넘었고요. 오늘은 11,000명이 넘어갔습니다. 예, 좀 줄면 좋을 텐데 아직까지 여전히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다행인 거는 방콕에 대해서는 방콕이 이제 지난주서부터 좀 락다운을 강력하게 했잖아요. 네, 방콕은 그 전에는 3,000명 초반 이렇게까지 올라갔었는데 어제 오늘 다시 2,000명 초반대로 내려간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틀 가지고 그게 진짜 줄어든 건지는 말할 수 없지만 어쨌든 좀 줄어든 것 같이 보이고요. 그 외에 이제 다른 지방 도시들이 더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라서 다음 주부터는 지방 도시들, 치앙마이라든지 그리고 파타야가 있는 촌부리, 그쪽 지역도 통행금지를 포함해서 그렇게 거리두기를 강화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예. 빨리 좀 확진자가 줄어야 될 텐데 효과를 봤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네, 여기 사원입니다. 되게 멋있죠? 네, 저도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보긴 봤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못 외웠습니다. 방콕에는 이런 사원들은 되게 여러 군데 있긴 하니까, 네, 그래도 여기 와서 이런 사원을 또 본다는 게 또 하나의 수확인 것 같아요. 그럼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이제 다리 앞쪽에 시작 부분에 저렇게 하얀 기둥 두 개 세워놨고, 이쪽 끝에도 그 두 개가 기둥이 있는데, 저렇게 조명 들어오고 하는 거 보니까 되게 멋있고 저게 좀 이 다리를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저거 두 개 없었으면은 그냥 철제 다리 별로 없어 보이는데 저렇게 기념비를 세워놔서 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리 되게 짧죠? 네, 짧고. 이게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은 그 왓 아룬의 이제 석양 지는 모습 좀 더 멋있었을 텐데 오늘도 좀 역시 구름이 껴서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왓 아룬에 조명이 들어왔습니다. 예, 조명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저 욥피만 리버웍이 지금 영업을 다 안 하는 것 같은데. 저기 열었나 본데요. 욥피만 불 켜져 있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열었습니다. 욥피만 리버웍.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 왼쪽 노란색 저 건물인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 봐야겠다. 여긴가 봅니다. 입구. 네, 메모리얼 브릿지에서 바라본 왓 아룬의 조명 들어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기 그 사원 같이 보이는 저쪽의 왼편 쪽에 이렇게 좀 낮은 돔 같은 건물, 서양식 건물 하나 보일 텐데 저기가 250년 된 성당이라고 합니다. 네, 산타크루즈 성당이라고 하는 곳이라는데 250년 됐대요. 이렇게 멀리서라도 왓 아룬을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더 가까이서 봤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네, 이제 다리에 조명도 들어오고요. 딱 저기 사람들 모여있는 저기가 가운데 딱 명당 자리인 것 같아요. 저기 있는 분들 중에 몇 분은 아예 진을 치고 자리를 안 비켜주고 있습니다.
물론 한강에 비해서는 이 짜오프라야강이 훨씬 규모도 폭도 좁고 좀 볼품 없긴 한데, 서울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렇지만 여기도 되게 멋있는 강인 것 같습니다. 자, 좀 가까이 클로즈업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왓 아룬 모습입니다. 좀 확대해 볼게요. 너무 아직은 좀 해가 덜 떨어져 가지고 조명이 또렷하지가 않은데 좀 더 어두워지고 또렷해지면 더 멋있습니다. 자, 욥피만 리버웍. 저기 지금 문 닫은 것 같아요. 제가 가보려고 했는데 안 가야겠다. 확실히 황량하고 사람이 없습니다. 와, 여기 쫙 상점이었을 것 같은데 비었네. 여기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여기 KFC는 열었네요. 그리고 밖으로 여기 식당들 있었을 것 같은데 다 닫았습니다. 그래도 올라오니까 좋네요. 저기 왼쪽에 메모리얼 브릿지 모습 보이고, 저기 왓 아룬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산타크루즈 사원, 250년 됐다네요, 저 사원이. 네, 지금 가까이 가보고 싶기는 한데 저희가 폐쇄됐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방콕 짜오프라야강에서 가장 오래된 90년 된 다리인 메모리얼 브릿지에서 바라본 왓 아룬의 석양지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요새 뭐 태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되게 확진자가 조금씩 늘어나서 뭐 걱정들 많이 하고 계시고 저도 그런데 뭐 두 나라 다 빨리 확진자가 좀 줄어들어서 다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길 바라면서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다음에는 또 방콕의 또 괜찮은 모습들 제가 찾아서 네, 보여드리고 또 다른 태국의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있다. 저기 왓아룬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들어와도 되나? 와, 여기가 엄청 길구나. 엄청 길어요. 여기 스타벅스도 영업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물론 안에서 마실 수 없으니까 왜 영업하는지 모르겠네. 네, 지금 저 앞에 왓아룬이 가깝게 보입니다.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식당들 다 문 닫았고 테이블만 있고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와, 여기 코로나 아닐 때는 엄청 사람들 많고 좋았을 것 같아요, 분위기. 근데 코로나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식당 오픈한 것 같고, 두오 쿠치나. 자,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이 장소가 왓아룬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되게 멋있습니다. 더 가까이서 보면은 더 멋있었을 텐데. 와, 여기 이름처럼 짜오프라야 리버 워크이라는 말처럼 진짜 이렇게 강가로 해서 되게 이렇게 상점들 놓여 있고 되게 길게 강 구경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걸어 다니기에. 예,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요. 네, 조경이 되게 좋습니다. 전망이. 저기 보이죠? 네, 산타크루즈 성당. 네, 그냥 앞에만 조명 조금 해놓은 것 같네요.
자, 왓 아룬 밤의 모습입니다. 멋있죠? 더 가깝게 산타 크루즈 성당, 250년 됐다는 오래된 성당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메모리얼 브릿지 엄청 멋있네요. 저 뒷 건물들 배경이랑 어우러져서 이 방콕에서 가장 높은 매그놀리아 레지던스, 그리고 방콕에서 두 번째로 높은 킹파워 마하나콘 또 보입니다. 아, 멋있다.